세상 속의 제자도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네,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아침 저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요, 묵상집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삼백육십오 백삼십육 번째 날 내용이에요.
아, 네.
좋은 친구가 되어주라. 어, 이 주제인데 이게 관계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지침들이 많이 담겨 있더라고요.
음, 친구. 정말 중요한 주제죠.
네, 특히 오늘 묵상 핵심 구절이 참 재밌어요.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인데 쇠붙이는 쇠붙이로 쳐야 날이 날카롭게 서듯이 사람도 친구와 부대껴야 지혜가 예리해진다.
아, 그 구절이요?
네, 이걸 딱 들으면 아, 친구라는 게 그냥 마냥 편하고 좋기만 한 관계는 아니구나. 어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렇죠. 약간 도전적인 면이 있다는 거잖아요.
맞아요. 우리의 신앙 여정을 보통 순례 여행이라고들 하잖아요. 이 길이 때로는 좀 험난할 수도 있는데 이런 길에서 서로를 날카롭게 하는 친구, 이게 왜 필요할까요?
네, 바로 그게 오늘 묵상의 포인트 같아요. 묵상집에서도 진정한 친구를 그냥 위로해주는 사람, 그걸 넘어서서요. 어, 우리가 하나님의 원하시는 모습으로 성장하도록 도전하는 존재로 그리고 있거든요.
아, 도전이요?
네, 때로는 좀 듣기 불편할 수도 있어요. 그런 말로 우리를 자극하기도 하고 옳은 길로 가게끔 하고 결과적으로는 우리의 믿음이나 지혜를 더 날카롭게 만들어주는 거죠.
음.
쉽지 않은 그 순례길에서 어, 넘어지지 않고 계속 가게 하는 힘. 그게 바로 이런 친구 관계에서 나올 수 있다. 뭐 이런 통찰인 것 같아요.
듣고 보니까 성경 속 인물이 딱 떠오르네요. 요나단이랑 다윗이요.
어, 네네. 대표적이죠.
사무엘상 십구 장 보면 요나단이 자기 아버지 사울 왕이 다윗을 해치려는 걸 알면서도 오히려 다윗을 보호해 주잖아요.
그렇죠. 심지어는.
심지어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고 막 격려까지 하고요. 자기 왕위 계승 이거보다 친구의 길을 먼저 생각한 거죠.
맞아요. 잠언 이십칠 장 육 절 말씀처럼요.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뭐 이런 말씀 있잖아요.
아, 네네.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.
그 구절이네요.
네. 그러니까 진정한 우정은 당장 듣기 좋은 말, 편안함, 이거보다는 궁극적으로 뭐가 유익한가 이걸 생각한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정말 그렇네요. 그리고 어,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방식을 생각해보면 또 다른 관점을 좀 얻을 수 있는데요.
예수님이요. 어떤?
묵상집에서도 그걸 지적하는데 예수님이 처음부터 뭐 완벽한 사람들, 그런 분들을 찾으신 건 아니었잖아요.
아, 그렇죠. 어부도 있었고 세리도 있었고.
네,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같이 배우고 어, 같이 성장할 준비가 된 사람들, 어떻게 보면 좀 부족함이 많은 사람들을 부르셨죠.
음.
이게 우리가 친구를 사귈 때 아니면 누군가의 친구가 되어줄 때 어, 되게 중요한 점을 시사하는 것 같아요.
완벽함을 기대하기보다는 그 함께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려는 마음, 그 가능성, 이걸 보는 게 더 중요하다는 의미겠죠?
그렇군요. 아, 그러니까 단순히 좋은 친구를 찾는 것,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네요.
그렇죠.
나 자신이 먼저 그런 친구가 되어야 하는 책임감, 이것도 묵상집에서 강조하고 있는 거죠.
네, 맞아요. 잠언 십칠 장 십칠 절 말씀도 있잖아요. 친구는 사랑이 끊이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.
네네.
이 말씀처럼 친구의 필요에 내가 먼저 좀 반응하고 또 그 친구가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도록 돕는 역할. 어쩌면 이게 서로를 날카롭게 하는 우정의 진짜 실천 아닐까 싶어요.
아, 정말 중요한 말씀이네요. 내가 먼저.
네. 이 두 가지가 사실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나를 이끌어줄 그런 경건한 친구들을 잘 분별해서 가까이 하려는 노력, 이것도 필요하고 동시에 나 자신도 다른 사람들의 영적 성장을 돕고 그 믿음을 좀 단단하게 세워주는 그런 쇠와 같은 친구가 되려는 노력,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거죠.
네, 맞아요.
서로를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이끌어주는 것, 이게 바로 제자도의 여정에서 우정이 가지는 아주 특별한 의미라고 생각해요.
와, 오늘 이야기 쭉 나눠보니까 결국 하나님 안에서의 우정이라는 건 서로에게 약간 영적인 담금질이 되어주는 과정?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음, 담금질. 좋은 표현이네요.
서로를 더 강하게, 더 예리하게 만들어서 결국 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제자로 함께 설 수 있도록 돕는 것. 이게 정말 귀한 관계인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, 여러분께.
네, 어떤 질문일까요?
여러분, 이번 한 주 동안에요. 나는 내 주변의 친구들을 어떻게 영적으로 좀 날카롭게 해줄 수 있을까? 혹은 우리의 관계가 서로를 하나님 보시기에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가고 있나? 이걸 잠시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
아, 좋은 질문이네요.
네, 이게 바로 우리가 함께 고민하는 이 세상 속의 제자도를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이 될 수 있을 겁니다.
네, 정말 그렇습니다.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그 소중한 관계 속에서 서로를 세우고 격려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힘을 얻는 그런 복된 날 되시기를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.
네, 응원합니다.